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명한 복륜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복륜 중에서 제일 유명한 거는 뭡니까? 우리가 생각지 않아도 금방 떠오르는 종자가 있습니다. 신라죠. <laughs> 신라가 제일 유명한 복륜으로, 그리고 가격도 만만치 않죠. 많이 떨어졌다고는 해도 요즘에도 뭐 적당 괜찮은 걸로 몇십만 원씩 가는 그러한 물건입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요거를 이야기합니다. 고수분께서는 그거 알아 이렇게 말씀을 하실 테지만 좀 경력이 좀 오래되지 않으신 분들은 그거 뭐지? 두 번째가 뭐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요 복륜은 복륜이면서 뭐 산반도 약간 겸해 있고 이 끄트머리 보면은 중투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안으로 침투되는 그러한 특징이 있죠.
어, 총무님,
그래서 아주
왜 안 오셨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교육장님 오셨네?
요 종자의 이름은 대조영입니다.
내가 기다리라고 할게. 미국 친구가 거기 있다고 한다고.
네. <laughs> 여러분들이 아, 이제 생각났다, 대조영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대조영은 복륜 중에서도 이렇게
기다릴게요. 예, 예.
끝 마무리가 예쁘고 복륜밥이 안으로 깊게 침투가 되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복륜의 뭐 제왕이다, 뭐 이렇게 표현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신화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한동안은 또 하얗게 올라오죠. 지금 이 안에도 한두 개는 더 있을 걸로 보이는데 지금 밖으로 나온 거는 하나네요. 지금 5월 말이니까 앞으로 6, 7월 되면은 한 두세 개 정도가 나올 걸로 봅니다. 이걸 포함해서요. 근데 우리가 이 신라는 그래도 유명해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소장하고 계셔요. 근데 이 대조영은 유명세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분들이 소장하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아, 이것이 대조영이구나, 이것이 복륜 중에서 그렇게 신라와 함께 유명한 것이구나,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으시면은 하나 정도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재배를 하시면은 상당히 매력이 있는 그러한 종자입니다. 튼튼하고 또 종자 번식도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늬가 좋게 빠지면은 아주 예뻐요. 이 뭐 이렇게만 빠져준다면은 뭐 중투 못지않은 그러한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 물론 잎장마다 다 이렇게 예쁘게 빠지기는 좀 쉽지는 않지만 대개 마무리가 보면은 이렇게 예쁘다. 그래서 참 관상의 가치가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조영에 대한 이야기로 신라에 이어서 대조영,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아, 이제는 대조영에 대해서 제대로 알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그거 한번 기회 있으면은 소장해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모쪼록 뭐 아직은 그렇게 비싸다고는 할 수 없으니까 <laughs> 물론 유명하기 때문에 아주 헐값은 아니죠. 가격을 말씀드리자는 건 아니고 대조영 한번 길러봄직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유명한 복륜 대조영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